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은 국민다육 블루빈스라고 불리는 다육 한 가지 보여드립니다. 블루빈스가 굉장히 묵어지면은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개성을 가진 그런 다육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또 뽀얀 분도 있고, 그리고 잘 묵어지면 핑크색에서 약간 보랏빛 그런 퍼플 색감이 나면서 꼭지점이 아주 진한 보라색으로 콕콕 찍혀 있어서 너무 귀엽고 싱그럽고 예쁜 그런 느낌을 줍니다. <clears throat> 하지만 블루빈스가 조금 키우기 까다로운 식물에 속하는데요. 또 물을 많이 주면 갑자기 훅 자라거나 또 빛이 없는 곳에서는 색감이 굉장히 초록색으로 변하는 그런 변화무쌍한 그런 살짝 키우기 까다로운 단점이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예쁜 모습 다육이 한 개와 <clears throat> 조금 여름에 너무 힘들어서 못 나진 블루빈스 이렇게 비교해서 한번 이렇게 굉장히 어려워지면은 다시 회복하기가 참 어렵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. 국민다육은 키우기가 조금 어떻게 보면은 까다롭다고 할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요 아이도 잘 데리고 있으면서 잘 살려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블루빈스가 예쁜 모습, 또 힘들어하는 모습 이렇게 두 개 같이 비교해 드리면서 까다로운 면이 있다는 것 보여드리고, 예쁘면서도 굉장히 잘 키웠을 때는 아주 아주 소담하니 예쁘고 잎이 올망졸망해서 귀엽고 그런 느낌을 준다는 것 오늘 소개해 드리면서 블루빈스 다육 간단하게 보여드려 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셨길 바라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